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 하늘은 흐릿했습니다. 내일 날씨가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아침에 소나기가 내리겠다고 하네요. 구름도 많고. 어쩌면 그럴 것이다 싶어 빙긋 미소를 지었습니다. 통일교회 행사에는 비가 내리는 날이 많았습니다. 40년 전 미국 뉴욕의 양키 스타디움 대회를 할 때는 돌풍을 동반한 소나기가 쏟아졌습니다. 잠실에서 36만 쌍 국제 합동결혼식과 세계평화여성연합 창립대회를 개최한 날에도 종일 장대비가 내렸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비를 감사의 선물로 받았습니다. 2015년 8월 28일에도 비가 내렸습니다. 마지막 여름비가 촉촉이 내리던 날 세계 이곳저곳에서 많은 손님이 서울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비는 잠시 멈췄습니다. 손님들을 반갑게 맞이하라는 하늘의 배려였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사람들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온 이유는 평화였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평화는 그렇게 쉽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만일 평화가 시골길의 돌멩이나 산의 나무처럼 흔했다면 인류 역사에 그토록 참혹한 전쟁이나 대립은 한 번도 없었을 것입니다. 평화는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눈물, 때로는 피를 요구합니다. 바로 그 때문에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면서도 여간에서는 누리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참다운 사랑을 베풀되 그에 대한 보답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내가 우리 부부가 평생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서 내가 이미 성화하신 남편 문총재와 인류를 위해 선물로 준비한 것이 선학평화상입니다. 첫 번째 시상식이 열리는 날, 비를 맞으며 온 사람들은 마치 뜻밖의 선물을 받은 어린아이처럼 쉽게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사람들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옆 사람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람들이 다양하게도 모였네요. 지구상에 인종이 이렇게나 많았던가요? 저 옷은 어느 나라 전통 의상일까요? 언어가 다양한 것처럼 이 세상에는 인종도 다양합니다. 그들이 모인 시상식장은 온갖 언어가 뒤섞여 마치 인종과 언어의 박람회장 같았습니다. 나를 처음 본 사람들은 과연 한학자가 누구인가 궁금해 고개를 길게 빼고 단상에 앉은 나를 살펴보았습니다. 큰 기대를 갖고 바라보았으나 내가 입은 옷이 자신이 입은 옷보다 더 좋을 것이 없고 단지 평범한 어머니와 같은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고개를 갸웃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눈길에는 인류를 위해 준비한 큰 선물에 대한 고마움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수년 전 선학평화상을 마련하면서 그 근본 뿌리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사람들이 잊지 않도록 했습니다. 평화의 범위를 미래로까지 넓혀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만나지 못한다 해도 우리 후손들이 행복한 삶을 꾸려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미래를 위한 평화가 무엇인지 열띤 토론과 논란 끝에 그 의미와 방향이 정해졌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단순히 종교와 인종, 나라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을 끝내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는 것 중에는 무분별한 환경 파괴와 준비되지 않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존의 평화상들은 현세대의 문제 해결에만 매달려 있습니다. 현재의 문제를 풀어가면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입니다. 그 뜻을 안고 선학평화상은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기 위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